여러분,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진짜 강력한 힘이 된다는 거 아세요? 우리의 모든 행동 체계는 결국 우리의 믿음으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믿음이 바뀌면 행동은 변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행동하다 보면 믿음은 더 강력해진대요. 여러분에게도 회복해야 될 나의 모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요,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어렸을 때 두각을 나타냈던 재능들, 뭐 꼭 어떤 재능의 영역이 아니더라도 되찾고 싶은 나의 성격, 나의 건강, 뭐 이런 것들이 있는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라오면서 겪은 부정적인 경험이나 부모님, 친구, 주변 사람들의 부정적인 시선이나 평가, 혹은 실패하거나 포기했던 경험들 때문에 서서히 잃어간 나의 모습이 있다면 여러분, 나를 찾아가는 회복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그냥 두기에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잃어버린 것들이.